근데 이거 사실 제가 원했던 거는 요겁니다. 이렇게 딱 보여주니까 어머나! 그러면서 그냥. <laughs> 안녕하세요. 로이어프렌즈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그동안 다뤘던 주제 중에 가장 역대급일 것 같아요. 정말 진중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까지 사실 질문이 많이 들어온 경우가 없어가지고
이번 영상에서 웃지 마세요.
무슨 사고 터졌어요?
하고 터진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 메일로 이제 주신 내용이 <laughs> 다른 것도 아니고
웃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laughs>
그 생각을 하니까 안 웃을 수가 없어. 그분이 최근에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뭐 아실 거예요.
그분이 어떤 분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최근에 그분이 머리가 바뀌었는데 머리에 관련해서 이제 질문을 주신 내용이 머리 예쁘다는 분도 있긴 있어. 근데 머리가 약간 어디서 하셨어요? 근데 어디서 하셨어요? 라는 표현이 너가 거기서 했다면 나는 절대 거기를 가지 않을 거야. 약간 그런 뉘앙스로 띄는 이제 메일을 주신 분도 있고.
무슨 얘기예요? 그분 머리 되게 잘 됐는데.
그리고 또 이제 정말 박 변호사님이 원하셔서 하신 머리가 박 변호사라고 해버렸다. <laughs> 정말 원하셔서 하신 머리 맞냐? 뭐 어디서 사기당한 거 아니냐? 뭐 약간 이런 식의 이제 말씀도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조금 진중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일단은 손 변호사님 머리 하실 때 보통 어떻게 했어요? 머리 할 때?
저는 지금은 그냥 이제 동네 미용실에 월 그러니까 그 정액 끊어놓고 두 달에 한 번씩 펌하고 한 달에 한 번씩 머리 자르고.
지금 좀 펌이 풀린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해야 돼요. 예, 이 두 달 끝난 거라서 이번 주에 해야 되는데 이제 가야죠.
<laughs> 그러면 처음에 그 펌 할 때 그때는 어떻게 말했어? 그럼
원래 제일 처음에 할 때는 머리 이제 약간 이런 이 5대5처럼 해서 이렇게 되는 머리였다가 이제
그거를 해달라고 했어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준 거예요?
그냥 가서 이제 나는 설명을 좀 하지. 처음 가서 얘기할 때는.
그럼 보통 이제 손님 혹시 뭐 보시고 오신 사진 같은 거 있으면 보여주세요.
나 예전에 보여준 적 있어. 나 그 꽃보다 남자 알지?
구준표?
내 그 구준표 머리 했었어. 대학교 때.
아, 구준표 머리였어?
아니 지금 머리가 말고 예전에 대학교 때 딱 앉아서 딱 사진 보여주면서 이거 해주세요.
<laughs> 아, 지금도 얼굴 빨개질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머리를 하러 가면 처음에는 이제 좀 생각하고 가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데 잘 못 알아들으시면 결국 이제 그 아이패드를 갖고 오셔가지고 이제 보여주세요. 여기서 이제 어떤 스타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넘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려요. 보여드리는데 보통 보면은 연예인들 사진, 실물로 있는 사람 사진, 예, 그런 거 이제 해서 보여드리는데, 이런 이야기를 왜 했냐면 박 변호사님 머리 할 때 어떻게 혹시 했어요 이번에?
네? 이제 그 가끔 이제 의뢰인들이 오면 그런 분들이 있어요. 변호사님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잘 하실 수 있겠어요?
잠깐, 다 요즘 구라를 치고 있냐?
아, 진짜예요.
누가 어려 보인다고 해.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했어.
<laughs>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부러 좀 나이 들어 보이려고 제가 지금 새치고 나고 해도 그래도 이제 일부러 염색 안 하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얘기를 들었는데 변호사님 여자친구 사귀려면은 무조건 염색해야 된다. 그리고 요즘 트렌드는 젊어 보이는 게 트렌드지 새치 입고 그러면 오히려 자기 관리 안 된 사람도 보인다 해가지고 제가 먼저 염색을 한번 했어요. 염색을 하고 나니까 파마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신감이 붙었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뭘 할까 하는데 제가 또 이제 웹툰을 되게 많이 봐요. 웹툰 보는 것 중에 이제 네이버 금요일 웹툰 중에 재혼황후라는 웹툰이 있거든요.
그 광고도 하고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런가?
광고도 했었던 것 같아요.
광고를
그래서 간략하게 스토리는 이제 원래 잘 나가던 어떤 황후가 있었는데, 아니 간단하게라도,
갑자기 뭘 왜 또 설명을 너 돈 받았어? 너 돈 받았어?
집 간 거야 이거? <laughs>
아니 이제 설명을 해야 돼. 좀 들어봐요. 이제 잘 나가던 이 황후가 있었는데 남편은 당연히 황제겠죠? 근데 황제가 바람이 나가지고 원래 조강지처를 버려요. 저는 그 원래 그 조강지처 버리는 그 황제 이름이 소비에슈거든요. 소비에슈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머리가 한쪽은 이렇게 싹 내리고 한쪽은 이렇게 옆으로 싹 뒤로 넘기고 요거잖아요. 이거 가일리 스타일이라 그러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요걸.
가일펌.
네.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저거다. 나도 이제 뭐야 박소비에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가지고 뭐 파마를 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꽤 오래 갔어요. 지금 여기는 한 30번째 다니고 그런데 펌을 시작을 했는데 일단 이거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뭔가 이게 크게 웨이브가 지잖아요. 이렇게 좀 머리가. 근데 뭔가 돌돌돌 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아, 저 그때 가일펌 원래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그러니까 <laughs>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이게 지금 똘똘똘 말긴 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가면은 이게 풀고 나면은 이게 크게 나오는구나. 시간이 지나고 딱 풀었는데 뭔가 이렇게 좀 굴곡이 이렇게 좀 짜글짜글한 거예요 이렇게 막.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시간이 한두 달 지나가지고 그 펌한 부분이 좀 많이 잘려 나가서 심하진 않은데 우리 기존 영상을 보면은 제가 좀 빠글빠글하던 시기가 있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디자이너 분께 아 근데 이거 사실 제가 원했던 거는 요겁니다 이렇게 딱 보여주니까 어머나 그러면서 그냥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 미용사 분이 이제 뭐 푸는 건 또 금방 풀 수 있다고 했는데 저의 미적 감각이 일반적인 사람들 기준이라면 어긋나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일단 며칠 한번 지내보고 결정을 하겠다고 왔는데 생각보다 보는 사람들은 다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난 딱 처음 봤을 때 난 괜찮았어. 그 예전 머리보다 볶은 게 훨씬 나았어.
그러니까 예전 머리는 되게 별로였다고.
사실 이 여기를 제가 이제 소개를 해줬는데, 제가 이제 이 친구 머리 하고 나서 또 머리를 하러 갔어. 가가지고 이제 그 원장님이 이제 머리를 하다가 이 친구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 그래서 <laughs> 내가 또 이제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했지. 그 친구가 근데 그때 당시에 뭐 보여주던가요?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그 진짜 보여줬다는 거, 웹툰을. <laughs> 알고 계시더라고 그분도.
아, 그 소문이 빠르네. 예, 그래서 오늘은 뭐 그렇게 뭐 <laughs> 법률적인 얘기는 아니긴 하지만.
아니죠. 사기죄가 되는지 문제였잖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근데 괜찮았어. 난 딱 봤을 때 첫 이미지가 엄청 좀 더 부드러운 이미지. 왜냐면 이제 약간 이제 안경 먹고 나서 약간 강하다, 세다, 약간 이런 이미지가 좀 있었잖아. 근데 머리를 싹 이렇게 마니까 좀 더 약간 이게 융화됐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싹 마니까
사람이 돈을 좀 써야 돼.
그래요.
괜찮았어.
예, 오늘은 뭐 제 머리 스타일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셔가지고 <laughs> 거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좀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또 다른 헤어스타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기죄 피해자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